형우 복귀 드라마 울음바다를 건너 삼성행. 프로야구계의 FA 되어, 아니 이제는 FA 늙은 사자가 된 최형우 선수가 9년 만에 삼성 라이온즈로 돌아왔습니다. 이 감격적인 복귀 소식에 야구팬들은 환호했지만 정작 주인공은 눈물로 밤을 지새웠다고 하네요. 어제 4일 스포츠서울 시상식에서 기록상을 받은 최형우 선수는 복귀 소감을 묻는 기자들에게 어제 후배들 메시지 보고 이 시간 울었습니다. 글자가 다 슬펐어요 라며 KBO 최고령 타자의 감성 폭발 TMI를 공개했습니다. 이 정도면 야구계의 눈물의 여왕이라 불러야 할 판입니다. 혹시 삼성 팬들에게 받은 응원 메시지가 환영해요. 근데 이제 타율 0.350 미만은 안 봐드려요 같은 거였을까요? KIA에서 삼성으로 유니폼을 갈아입는 과정이 일주일 정도 아내와 함께 매우 힘들었다고 고백하며 파장이 왜 그렇게 컸는지 모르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형우 선수 댁이 바로 KBO의 레전드니까 파장이 큰 거죠. 이제 아내분과 함께 팬들의 댓글을 보며 다시 울 예정이라고 하니 삼성은 2년 26억 원으로 눈물가까지 치러준 셈이 됐습니다. 강민호 계약 촉구 그리고 박진만 감독과의 우승 결의. 최형우 선수 복귀 소감 중 가장 깨알 재미를 준 부분은 바로 강민호 선수와의 대화였습니다. 현재 FA 상태인 강민호에게 계약 빨리 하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이제 저한테 구단위에다 얘기를 좀 잘해달라고 하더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. 형우 새내기 사자 민호야, 계약 안 하니? 밥값은 해야지. 민호 터줏대감 형, 이제 마곤 형이 구단 위에 말을 잘 해줘야죠. 형우, 저는 이제 막 입단했는데 결국 같이 하기로 했으니 조만간 계약할 것이라고 쿨하게 마무리하며 강민호 선수에게 은근한 압박을 넣었습니다. 이쯤 되면 최형우 선수는 이제 필드 위의 4번 타자이자 FA 계약 촉구위원회 위원장 역할까지 맡게 된 듯합니다. 그리고 박진만 감독과의 끈끈한 관계도 자랑했습니다. 제가 낯가림이 심한데 상대팀 감독실에 찾아가는 유일한 감독님이라며 심지어 어릴 적 룸메이트였다고 밝혔습니다. 박 감독이 우승해보자고 했다니 두 절친이 힘을 합쳐 2026 시즌 삼성의 V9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